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1절까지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를 잊어버린 자. 예수를 잃어버렸는데도 잃어버린 것을 모를 수도 있어요, 없어요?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12살 되셨을 때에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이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데 아마 가족들도 같이 가고 이웃 친척들도 같이 아마 갔었겠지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예수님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당연히 예수가 따라오는 줄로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하루길을 가가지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으려고 하니까 가족을 찾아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계신 줄로 알고 둘러보니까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아이를 잃어버리는 엄마의 심정을 아시나요? 애기 잃어버려 보셨어요? 네. 우리 인경지사님 애기 잃어버려 보셨어요? 잠깐. 우리는 한참 잃어버렸었어. 애기를 잃어버리는 엄마, 아버지의 그 심정이 참 당황하지요. 그런데 그 아이를 찾으면서 결국 더듬어 더듬어 갔는데 어디까지 갔어요? 다시 예루살렘까지 갔어요. 근데 예루살렘까지 가는데 며칠 걸렸어요? 하루길을 걸어왔는데 3일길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3일 동안 이 골목 저 골목 이 집 저 집 이 동네 저 동네 다 돌아다닌 거예요. 그리고 결국 어디 간 거예요? 예루살렘까지 떠나온 자리로 간 거예요. 갔더니 예루살렘에서 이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아이를 볼 때 반가웠지만 화도 날까요, 안 날까요? 그 화내는 장면이 글에는 표현이 안 되지만 나와요. 어떻게 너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어디를 보냐면 <clears throat> 예, 48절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놀라죠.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했냐. 너 어떻게 하면 이럴 수 있어? 예. 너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누구에게? 그 부모에게 책망하죠. 아니 내가 아버지 집에 있는 줄 모르십니까? 그리고 이제 같이 내려가셔서 한 가지로 부모님을 받들어 섬겼다. 그렇게 돼 있어요. 혹시 여러분 예수를 잊어버리지 않으셨나요? 이거 심각한 얘기입니다. 심각한 얘기예요. 여러분이 예수를 부를 수 있어요. 그래도 예수를 잃어버린 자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교회 열심히 다닐 수 있어요. 그래도 예수를 잃어버린 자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가 있는 교회예요? 없는 교회예요? 예수가 없는 교회예요. 예수가 문 밖으로 쫓겨난 교회예요. 그 미국에서 이제 그 있었던 이야기인데, 흑인이 여행을 하다가 주일날이 되어서 예배 드리러 갔는데 그 교회가 마침 백인 교회예요. 그 백인 교회인데 예배 드리러 들어가려니까 여기는 백인 교회라 흑인이 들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다가 쫓겨났어요. 그래서 계단 밑에서 막 이제 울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는 거예요. 찬송하면서 예배는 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야 울지 마. 너만 못 들어간 게 아니라 나도 못 들어갔어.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 믿고 복 받았다고, 우리는 부자다, 부유하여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다, 예수 믿었던 우리에게 복을 받았다, 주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셨다, 아무 문제도 없이 돌보셨다고. 그러는 모습이 눈에 선해요. 그런데 주님이 없어, 그 교회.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린다는 거예요.
두드리는데 그 문 밖에서 두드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었다면 열어줬겠지요. 바깥에서 두드리고 계시지 않겠지요. 주님이 없는 교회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나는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돼요. 아멘. 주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제 예수님의 부모는 하루길을 가다가 예수가 없는 걸 깨닫고 다시 찾으러 가서 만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마감하고 주님 앞에 섰는데 주님과 동행하지 않았다, 함께하지 않았다, 주님 없는 삶을 살았다. 큰일이요, 큰일이 아니요? 돌아올 수도 없잖아요. 돌아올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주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냐? 예, 다 주님과 함께 한 사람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죠. 예, 성경에 보니까 노아, 그 다음에 에녹, 그 다음에 아브라함. 그 파란만장한 세월 속에서 주님과 함께한 사람 중에 위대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 주님과 함께하는 삶은 말씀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나 함께하고 있지 않나는 첫째 점검할 것은 뭘로 점검해야 돼요? 말씀. 우리가 잃어버린 예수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성전으로 가야 돼요. 말씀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 계신데 어머니가 아버지가 찾으러 3일 길을 돌아다녔으니 몰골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 모습이 어떻겠는가? 머리 빗었겠어요? 머리 빗을 정신이 어디가 있어요? 밥은 제대로 먹었겠어요? 밥 먹을 정신이 어디가 있어요? 옷은 제대로 입었을까요? 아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 미친 사람하고 전혀 다른 바가 없죠. 그렇죠? 정신도 나가서 혼이 나가가지고 제정신이 아니고 모습이 정말 거지도 그런 거지는 없을 거예요.
예. 근데 예수님이 그 어머니한테 뭐라고 그러죠? 아버지한테, 아니 내가 하나님의 집에 있는 거 있어야 될 줄 모르십니까? 아니 왜 그러고 정신없이 돌아다니셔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 어디 계세요? 말씀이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어디로 가야 돼요? 말씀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이렇게 내가 하나님과 동행했나 동행하지 않았나는 뭘로 점검해야 돼요? 말씀으로 점검해야 돼요. 아멘. 성경으로 점검을 하는. 근데 어떻게 오늘 하루를 성경대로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예, 근데 이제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점검해야 될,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도 바리새인적인 삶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입술로 불평하진 않았어. 근데 속으로 분노가 치밀어 가지고 참니라고 죽을 뻔했어. 그런 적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오늘은 승리했다. 근데 그게 바리새인이요. 왜 바리새인이냐면 표현은 안 했는데 속에서는 막 부글부글 끓었어요, 안 끓었어요? 끓었어요. 그게 바리새인이에요. 또 속에서는 막 미워서 죽겠는데 겉으로 표정으로 미운 표정 안 하고 말로 미웠다고 말 안 했어. 그러니까 오늘 나는 승리했다. 근데 하나님 볼 때는 너 속으로 미워했잖아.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지켰는데 속에는 안 지킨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근데 여러분과 제가 가만히 돌아보면 겉으로도 못 지키고 속으로도 못 지켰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흉내는 냈는데 속이 더러워서 버림받았는데 우리는 겉도 더럽고 속도 더럽게 살았잖아. 그지? 안 그런가요?
아, 참. 제가 성경을 이렇게 보면 절망이요. 절망. 그 절망을 해결하실 분이 예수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윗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일생을 살았어요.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가 있었죠. 그때가 신앙생활이 어려웠다, 안 어려웠다? 어려웠다. 예, 구원의 즐거움도 없어졌죠. 자원하는 마음도 없어졌죠. 입술에 감사 찬송도 없어졌죠. 영혼구령의 열정도 없어졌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제사에도 연락되지 않죠. 이거 죽을 맛이요, 죽을 맛이 아니에요? 죽을 맛이지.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이 어떤 때는 죽을 맛일 때가 있어요, 없어요? 예? 있어요, 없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세상살이도 죽을 맛인데 신앙생활까지 죽을 맛이다. 이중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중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중을 고통을 당하다가 이제 인내심의 한계가 오면 나는 좀 신앙생활을 세게 하지 말아야 되겠어. 그냥 되는 대로 형편 따라 해야 되겠어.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나는 기본만 할래. 기본이 뭐예요? 기본이 뭐예요? 아, 기본이 묻잖아요. 기본이 뭐냐고 묻잖아요. 기본도 몰라? 예, 오늘 신앙생활 하는 사람 기본이 뭐냐면 주일날 오전 예배 나오는 거. 아니, 기본이요. 그것만 할래. 그러다가 이제 나가 떨어져요? 안 나가 떨어져요? 그러다 나가 떨어져. 뭐 솔직히 한번 얘기해 봅시다. 신앙생활 힘들어서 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그렇게 마음속으로 뇌까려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 인호 집사님은?
지금은 아니고. 유적이 뭐야, 김주연 집사님은 그렇게는 안 해봤어? 예, 그렇구나. 문경이면 나쁜 년이네. <laughs> 내가 나쁜 년이라서 미안해. 이거 저기 서서 나가는 데는 잘라내라. 또 그냥 그 나쁜 년이라고 또 그냥 원색적으로 보내지 말고. 내가 나쁜 년이라고 괜찮은데 문경에 나쁜 년으로 소문 나면 안 되잖아. <laughs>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성령 충만해서 말씀을 지킬 때 말씀이 온전히 지켜지는 거예요. 안과 겉이 같이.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성령 충만하면 신앙생활이 신날까 안 신날까? 바울 사도가 신앙생활이 신났을까 안 신났을까? 예. 바울 사도의 서신을 보면요, 참 진짜 멋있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그렇게 주님과 함께 일생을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성령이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하죠? 바울 사도가 두 가지를 말해요. 나는 말씀에 매여 말씀이 나를 끌고 간다. 또 하나는 내가 성령에 결박되어서 성령이 나를 끌고 가신다. 바울의 고백이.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려면 항상 뭐 해야 돼요? 아버지의 뜻과 어긋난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아멘. 항상 순종의 자세로 삶을 살 때 주님의 도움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내가 무엇을 하는 거요? 하나님의 도움을 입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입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주님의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쉬울까 안 쉬울까? 그런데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 내가 종교적 열심, 그 종교적 열심은 막 감정이 불이 붙으면 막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감정이 푹 꺼지면, 예, 그 뭐같이?
바람 빠지는 풍선같이 어디로 날아갈지 몰라요. 그 여러분들 풍선 불다가 후 하고 땡땡에 불었는데 놓치잖아요. 놓치면 바람이 빠지잖아. 휘 하고 바람 빠질 때 그게 어디로 갈지 알아요, 몰라요? 어디로 갈지 몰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감정에 바람이 빠진 거야. 근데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그러지 않아. 그리고 신앙생활 밖에는 소망이 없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따라합시다. 신앙생활이 힘들면 내가 주와 함께 하지 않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힘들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힘들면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지 않다. 내가 성령과 동행하고 있지 않다. 함께하고 있지 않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지 않다. 아멘. 그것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이 나와 함께 해도 주님과 함께 하지 않은 삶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중간쯤 왔는데 폭풍우가 일어나. 그러니까 제자들이 막 물을 푸고 물을 푸고 별짓을 다 해도 이제는 죽게 생긴 거야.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은 뱀 고물에서 주무시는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깨우면서, 예, 우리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주무시깁니까? 잠이 오십니까? 우리 죽게 생긴 거 안 돌아보십니까? 그리고 막 깨워요. 그리고 예수님이 깨우니까 일어나셔서 바람과 파도를 명령하니까 잠잠해졌어요. 그 잠잠해졌는데 그 잠잠해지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책망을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믿음이 없냐고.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배에 계시면, 아, 주님이 주무시네. 나도 그냥 자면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 주님이 주무시니까 예, 대책이 있나 보다로 자면 돼요. 그 주님이 해결할까 안 할까? 하죠. 그런데 이제 나중에 예수를 깨운 것도 믿음으로 깨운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깨운 게 아니라 아마 성질나서 깨운 것 같아요. 선생이라는 분이 우리가 고생하면 같이 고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이 물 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심정에서. 왜 그러냐니까 예수를 깨울 때 예수를 깨우면 주님이 바람과 파도를 잠잠게 할 것이라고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
안 믿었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시니까 저분이 도대체 누군데 바람과 바다도 잔잔케 하지? 예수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깨울 때 예수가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믿고 깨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주 고생한데 자냐? 섭섭해서 아마 깨웠을 거예요. 예? 뭐 예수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같은 배에 있어도 주님은 같은 배에 있는데 주님을 인정하고 믿지 아니하니 함께하는 게 아니지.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다. 주님은 나와 한 번도 떠나신 적이 없는데 내가 주를 인정하거나 주를 믿거나 주를 의지하거나 주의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고 내 힘, 내 뜻대로 내 수단 방법대로 살다가 안 되면 하나님 해도 너무하시네. 이렇게 이 세상에서 살 수 없는 말씀을 주고 우리 보고 지키라고 하면 어떻게 지켜요? 하고 아무래도 사람은 성경대로 살 수가 없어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는 것을 당연시하고 그것이 정당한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야. 주의 성령으로, 주님의 지혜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야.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성령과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해서 주님의 도움으로 주님으로 살아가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주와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없이 걸어가는 삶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불신 가족, 불신 영혼 구원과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전주 새빛교회 부흥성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여러분의 문제를 놓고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